가게 해 맞나? 그 빨간 옷 주잖아. 근데 그 주스바로 사면은 그게 안 딸려온다는 말이 있던데? 근데 내가 확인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그런 말이 있더라고. 폭포네. 근데 그런 거 생각하면 그냥 돈 주고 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 파노아 도포인가? 뭐지? <laughs> 팽민이 고르네. 노인우대 해드리네. 할배 먼저 짜는구만. 최신 DLC는, 아, 그래요? 아, 최신 DLC는 아예 못 산대. 근데 세포로도 구매 가능하구나. 빰부주 쓴다. 고라니가 피하고요. 라라라라라. 나이스. 돌아갔나? 저기 근데 앞에 짤 판자가 없었네. 보통 바위 사이에 판자 하나씩 있는데. 이거 터널링을 해서 잠깐만 문 좀, 아, 잠깐만. 댕댕이 문 좀 열어줄게요. 열었네 지가? 댕댕이도 내 방에 오래 살다 보면은 스스로 문을 열고 나가는구나. 아하. 망치가. 아마 돌아갈 겁니다, 다시. 나한테 안 올걸요? 아, 근데 아, 힐하기 아까운데 나 medikit이 <laughs> 거의 일회용이거든? 두 번 힐할 그 용량이 안 될 거야. 되나? 이거 대성공 한 번만 더. 아, 애매한데? 되겠다. 다음에 힐할 때 그 대성공 한 번만 맞추면은 두 번 힐할 수 있겠다, 이거. 야, 발전기 4개에 한 명 퇴근이면 좀 큰데?
어! 어? <laughs> 망겜. <laughs> 이게 안 쏠려? 어. 백스텝. 금집 좀 써야 될 것 같은데. 여기 맵이 굉장히 안 좋구만. 하... 저거 내 돌리던 거 돌려야 돼요. 여기가 판자가 짝집 말고 갈 데가 없거든? 아, 저기 앞에 판자 하나 있구나. 아, 일로 또 오겠다. 미리 빠지자. 어? 큰 집의 상태가? <laughs> 아, 맞다. 얘 빰부절 있지? 빰부절 있으면 뭐 여기 못 쓰겠네. 큰 집 되게 괜찮게 뜬 것 같은데. 허허. 야, 발전기 저거 하나를 돌리고 싶은데 자꾸 토코가 방해를 한다. 그리고 또 까먹고 가가지고 쭉 깎였네. 판자 썼네요. 거기 판자 많을 거다. 내가 애꼈다 거기. 아이고.
헬파티네. 쭉 달려서 큰 집까지 달립시다. 여기서 괜히 스프린트 아껴봤자 바로 그냥 어차피 큰 집으로 달려야 되는 상황이라서. 헤이! 일로와. 여기 판자 하나 살아있고요. 뭐야? 잠깐. 여기 너 나 못 봤어? 이거 리커버리 채워. 지금 내가 움직여봤자 저 금방 걸겠다 근데 씨. 이거 구해봤자인데 사실. 야, 그 숨는 게 아니야. 숨을 데가 아니야. 나한테 오네. 다행이다. 아! 저런. 죽었네. <laughs> 아하, 씨. 헉? 잠깐만, 갈고리 너무 가까운데? 이거 갈고리 쉽겠다, 이거. 발전기가 어떻게 남았지? 저거를 조금 돌려놓긴 했네. 발전기 여기 왠지 뭉친 것 같은데? 고맙다.
발전기가 뭉친 것 같은데 여기에? 그치? 이 동네에 발전기 다 돌렸죠. 탁지 판자도 썼고 그나마 안전한 게 이건데. 저런. 야, 힐 좀 해줄래? 큰일 났다. 얘 고양이 끼네요? 직선에. 어머나, 저 들켰어? 이거 많이 돌렸다 그래도. 아, 이거 버틸 수 있을까? 저기 판자 하나 있을 거긴 한데 제가 매그이기도 하고. 야. <laughs> 매그야. 뒷목에 잡혔네? 친구야! 자살! 아, 나 여기 판자 썼는데. 여기 짤 판자 하나 있겠다. 야, 죽어줘. 야! 매그야! 개구 어딘지 모르지만. <laughs> 개구가 어딨는지 모르겠지만. 이건 살기 힘들지 않을까, 친구야? 나 칼찌도 있는데. 이걸 의지로 살려낸다. 아, no. No. 야, 죽어줄 테니까. 아, 잠깐만, 쟤 걸릴 것 같은데, 저거.
친구야, 내가 이러면은 잠깐만, 이걸 뭐지? 잠깐만, 왜 살았지 이걸? 뭐야, 방금 뛰어온 거 나 걸린 거 아니었어 걔? 아까 전에? No no no. <laughs> 뭐지, 나 뛰어오길래 당연히 걸린 줄 알았는데 멀리 갔었구나. 짜지. 여기 판자 하나 있긴 한데 이거 쓰면 갈 데가 없어요. 이거 되나? 창문 넘을 수 있나? 되네. 하, 힘들어. <laughs> 죽여. <laughs> 죽여, 힘들어. 아, 진짜 그냥 갈 데 없다 이제. 아니, 개구다! <laughs> 아, 그래도 개구 찾았으니까 여한은 없다. 개구가 여기 있네. 좀 궁금했는데 개구를 찾았으니까 또 여한은 없다. 여기 있었구나. 만약에 이픽이 <laughs> 아까 죽었으면 내가 개구로 나갈 수 있지 않았을까? 바로 옆에 개구 있었네. 주릅. 칼찌가 없네요. GG.